자, 이번 단원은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단원입니다. 자, 지금 제목을 보면은 사실 제목에 다 나와 있지만, 자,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이다. 자, 이 말은 무슨 얘기야? 자, 동사 뒤에 다른 동사가 목적어로 올 때 동사에 따라서 그 형태가 달라져. 그런데 어떤 동사는 동명사를 취하고 어떤 동사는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데 이번 단원은 자, 반드시 to부정사가 목적어로 오는 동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거지. 자, 그렇다면 밑에 표를 보세요. 자, 무슨 얘기냐? to부정사만이야. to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한다는 얘기는 옆에 보면 hope, 희망하다, want, 원하다, plan, 계획하다, need, 필요로 하다, expect, 기대하다, decide, 결심하다. 이런 동사들 뒤에는 전부 다 to부정사, to부정사 어떻게 생겼어? to 플러스 동사 원형. 자, 이렇게 생긴 to 부정사만 와야 되고 이 to 부정사가 문장 내에서 목적어 역할을 한다는 얘기야. 참고로 우리가 이전 단원에서 동명사만 오는 것도 공부했었고 동명사랑 to부정사 둘 다 오는 것도 다 공부를 했었어. 그런데 이번 단원에서는 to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니까 나머지 동명사나 둘 다 오는 것들은 자, 참고로 해서 한번 같이 공부하는 김에 다 한번 살펴보고 자, 이번 단원은 to부정사만이니까 자, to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에 대해서 정확하게 암기하고 예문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예문 1번. 자, 1번. I wanna buy a bike. 자, want 나왔죠? 자, want는 원하다라는 동사야. 원하다라는 want는 뒤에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한다. 자, 따라서 나는 원한다 뭐를이지. 자, 근데 뭐를 자리에 을를 해석되는 거 목적어인데 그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나왔어. 왜? want는 to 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니까. 해석하면 나는 자전거를 사기를 원한다라는 뜻이다. 자, 2번. He wants. 마찬가지 wants 뒤에 to 부정사 to eat. 자, 그는 to eat an apple. 사과를 먹기를 원한다. 3번. I want to be a scientist. 나는 과학자가 되기를 원한다. We hope. Hope도 마찬가지 뒤에 to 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거니까. 자, we hope to see you again. 자, 우리는 당신을 다시 만날 것을 희망합니다. I need. Need 마찬가지 to 부정사 와야 돼. I need to learn a lot of words. 자, 나는 많은 단어, 많은 말을 배울 필요가 있다. 6번. I try. Try to 부정사. 자, 근데 try 같은 경우는 사실 to부정사, 동명사 올 때 뜻이 다른 동사야. 자, 그런데 to부정사 다음에 try to부정사가 오면은 자, 뭐뭐 할 것을 노력하다, 시도하다라는 뜻이야. 자, 따라서 try to clean. 자, 나는 try to clean my room every day. 매일 방 청소를 하려고 노력해. 7번. I'm planning. planning 뭐뭐 할 계획이 있다. 자, to study. 자, to부정사 와야겠지? I'm planning to study in America. 자, 나는 미국에서 공부할 계획 중이다.
자, 8번. My mother plans. 자, 계획하다 to buy to 부정사. My mother plans to buy a new refrigerator. 자, refrigerator 하면 냉장고. 자, 엄마가 새로운 냉장고를 살 계획이시다. 자, 9번. I decided. 자, decide도 마찬가지 뒤에 to 부정사 와야 되니까 to exercise 왔죠? I decided to exercise every day. 자, 나는 매일매일 운동하기로 결심했다. 자, 지금 1번부터 9번까지 예문 쭉 보니까 자, 전체 형태가 어때? 전부 다 뒤에 지금 봐봐. Want to 부정사, wants to 부정사. 자, 그 다음에 4번 보면 hope to 부정사, need to 부정사 전부 다 어떻게 왔어, 뒤에? to 부정사 왔는데 그 to 부정사가 전부 다 문장 내에서 무슨 역할을 하고 있어? 그렇지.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아, 이러한 동사들 뒤에는 결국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와야 되는구나. 근데 문장 내에서 목적어 역할을 하는구나. 그러니까 이 결국에 이러한 동사들의 종류를 암기를 해야겠구나라는 걸 파악하면서 자, 뒤에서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